정명전첫 번째 판 시작합니다. 첫 판은 채찍질로 우아하게 시작. 그러고 보니 요새 민심이 완전 잘상. 곱창 났던데, 곱창에 소주 아우 행복해. 곱창 막장 사랑해요. 연예가 중계. 아니 이 새끼들이 진짜 저놈 새끼 켜방. 은근 같이 묶어서 욕을 하네. 이놈악은 의식! 이름대로 들이치는 게 쉬운 건줄알아 찰싹! 그래 뭐된 운들 난건 나도 봤지 이 불통 운영이랑 서머너 주고 만기 적금 통장이 어찌 하루 이틀인가? 이각 하나 만드는데 또 개월씩 걸리나? 그래서 휴가 갔나 보다 크크크 찰싹! 신규 게임 찰쌔. 같지 않은 신규 게임 존나 미워준다던데 그래서 내가 말했지 않은가 서머너즈원은 만기적금 통장이라고 다른 데서 열심히 빵꾸내고 다시 적금 타서 삽질하기 게임사들 불통이 기본 소양임 불통도 불통인데 실장력이 10년 이상 된 온라인 대신 중이라 누구랑 같이 하자고 하질 못하겠더라 크크 찰싹. 16년도보다 어마어마하게 완화된 건안 비밀

양양, 펀치 펀치. 아, 아, 펀치! 펀치! 역시 p u n 낮아서 p u 못 보내네. 아 u n 트 얼른 Punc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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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u n c 만 y 마 u n c h y 어 패시브 있어도 역속성이라 계속 맞으면 죽을 것 같아서 몰페어리 데려온건데 개이득히 샤온모스도 반사데미지로 때려잡는 댕댕이는 마지막에 패주자 눈높이 On, no, no, on, your no, no, on your shoulders. Child, don't forget who you are. Don't lose your head or your heart. I bet my life on your stars you'll be dancing. You know no, on the moon I've been up for three nights, my eyes are bloodshot red, Damn, I wanna see the sunshine. 눈높이 뒤 속이 안 맞으니 풍키와는 헤어진 풍비라 양양. 그냥 풍키 뒤속 올리지 말걸 그랬나? 올려줄 거면 같이 맞춰서 올려줬어야지 영감들 룬이 일이도안 나올 줄은 알았는데 연마속의 유혹을 이기기 힘들었다네 그건 못 참지 헛치 냥냥 헛지 are perfect and I wish I were the same making bad decisions it should be my middle name it's my favorite watch by my whole house down I feel a thing yeah I'm young 호치, 냥냥 호치, 호치, 호치. 뭔가 좀치다치워 보이지만 치 호치, 와 함께라면 눈높이? 눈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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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평타 기절이 거의 무조건이라 개꿀이기네 눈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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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지옷 같은 n 색방 덱은 블레즈의 공덱만한게 없지 아, 완전 잘하니 좋아보여주거라 너의 강함을능 n 응, 불양 t 먹는 양념치킨 스벌 아씨 공속이 나보다 빠르는선못 잡았지만 아자기야 웬일로 조용하나 했네 내놔 내놔 어딜 도내나 가온나봐 가온나 오 주원이 이제 레알이 탈출하는 건가 이때 드라마 보면서 지느라 시간이 조금 걸렸다 걸렸다 그럼그렇지 바보같이 해 울머매를 데려오냐 몰랐으니까 브리프가 저리 안죽을지 몰랐으니까 알면 그랬겠나 음. 아시 나도 물 싸먹, 물선이, 갖고 싶다. 룬 적당히 껴놨길래 자극액 써봤는데 암헬 레이디가 부활 로인걸 르는게 문제였어? 공부 좀 해라 영감 한결같은 새끼 에헤 이렇게 이번 청령전은우승사패로 마무리합니다 아 그리고 요즘 울잼 드라마 정주행 많이 켜주니까 연말에다가 크리스마스라고 싸돌아 댕기지 말고 집에서 드라마 보자 응?